말씀은 예레미야 32장입니다. 예레미야 앞장에 30장에서 33장은 위로의 책이라 불리는 부분으로서 그 선민의 회복에 대한 말씀이 다루어지고 있는데, 그중 먼저 30장과 31장은 선민 회복의 말씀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제32장은 바벨론의 예루살렘 함락 직전인 BC 587년을 시대적 배경으로 하여서 투옥된 예레미야의 아나돗밭 매입이라는 상징적인 행동과 관련된 그 말씀을 통해서 선민 회복의 확실성에 대한 예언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1절을 살펴보겠습니다. 1절에 유다의 시드기야 왕 열째 해 곧 느부갓네살 18째 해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그때에 바벨론 군대는 예루살렘을 에워싸고 선지자 예레미야는 유다의 왕의 궁중에 있는 시위대 뜰에 갇혔으니 에서 알 수 있듯이 당시는 예루살렘 바벨론 군대에 의해서 포위된 상태였고, 예레미야는 예루살렘의 멸망과 시드기야의 사로잡힘과 포로됨을 선포함으로 시드기야에 의해서 왕궁 시위대 뜰에 갇혀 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 이유를 3절에서 5절까지 찾아볼 수 있는데, 3절에서 5절의 말씀을 보면 이는 그가 예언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보라 내가 이 성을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기리니 그가 차지할 것이며 유다 왕 시드기야는 갈대아인의 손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반드시 바벨론 왕의 손에 넘겨진 바 되리니 입이 입을 대하여 말하고 눈이 서로 볼 것이며 그가 시드기야를 바벨론으로 끌어가리니 시드기야는 내가 돌볼 때까지 거기 있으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갈대아인과 싸울지라도 승리하지 못하리라 하셨다 하였더니 유다왕 시드기야가 이르되 내가 어찌하여 이같이 예언하였느냐 하고 그를 가두었음이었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말씀 속에서 진리를 증거해야 할 성도의 삶 속에도 세상에 핍박이 있음을 깨달아야 합니다. 예레미야가 전한 예루살렘의 바벨론에 의해 그 함락되어 멸망한다는 소식은 하나님의 계시에 의한 것으로 진리였습니다. 그는 단지 역사의 주권자이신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진리의 말씀을 전한 것뿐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이렇게 반역적으로까지 들리는 메시지를 전한 것은 그것이 진리였기 때문일 뿐만 아니라 선민의 수도 예루살렘이 완전히 파괴되는 것만은 막기 위한 애국의 발로이기도 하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시드기야와 유다의 관료들은 그처럼 진리를 전하는 예레미야를 핍박하고 죽이려고 하였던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clears throat> 볼 수 있는 바 예레미야가 진리를 증거함으로 인하여 세상 사람들에게 핍박을 받는 이 사건은 하나님의 말씀이 정당하고 진실하게 증거되는 곳, 그러한 일을 행하는 사람들의 삶이 자리에서 어렵지 않게 볼 수 있는 장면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보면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전하는 이들은 이처럼 세상에서 핍박을 받았습니다. 많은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전하다가 불의한 자들로부터 핍박을 받고 목숨을 잃었습니다. 또한 다른 누구보다 우리의 믿음의 주시요 우리의 삶의 표대라 할 수 있는 주님께서도 진리를 전하시다가 불의한 자들에게 잡혀 온갖 수난을 겪으셨고 결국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이후에도 사도들과 많은 성도들이 진리와 구원의 복음을 전하다가 핍박을 받아 목숨을 잃었습니다. 이러한 사실을 보여주는 것처럼 이 세상에서는 진리를 증거하면 핍박을 받습니다. 이에 관해 우리 주님께서는 진리를 증거하며 살아야 하는 성도들을 향하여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할 줄을 알라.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라고 가르치고 계십니다. 진리를 증거해야 할 사명이 있는 성도들은 세상에서 핍박을 각오해야 합니다. 비록 세상에서 진리를 증거할 때 핍박과 수난을 면치 못할 것이지만 그처럼 핍박을 감수하며 진리를 증거하는 자들을 통해서만 이 세상에 하나님의 진리는 증거될 수 있습니다. 또한 주님의 삶을 따르는 자만이 진리의 터 위에 세워진 교회를 더욱 세우는 사람들로 살아갈 것입니다. 이 사실을 잊어버리고 성도로서의 본질을 잃어버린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삶을 살아간다면 결국 모든 일에 실패하는 삶을 살게 될 수 있음을 생각해야 합니다.
3절에서 5절의 후반부 부분을 보면 예레미야는 시드기야와 유다 백성들을 향하여 너희가 갈대아인과 싸울지라도 승리하지 못하리라는 말씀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70년의 바벨론 지배를 통하여 징계와 연단을 하시고자 작정하시고 그러한 뜻을 예레미야를 통하여 선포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BC 605년에 유다는 바벨론의 침공을 받고 바벨론의 지배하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유다 왕들과 백성들은 바벨론의 지배를 받아들이지 않고 기회만 되면 항거하고자 하였습니다. 바벨론의 제3차 유다 침공은 여호야김이 바벨론에 항거함으로써 초래된 것이었습니다. 여호야김은 바벨론의 제3차 침공 당시 그 당시에 전사하고 그를 이은 여호야긴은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유다의 왕으로 임명되었습니다. 그런데 시드기야 역시 주변 나라 애굽과 동맹을 맺고 바벨론에 항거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BC 588년에 제4차로 바벨론의 침공이 단행되었으며 바벨론 왕은 유다의 모든 성읍들을 함락한 후에 예루살렘마저 함락하기 위하여 예루살렘을 포위하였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시드기야와 유다 백성들을 향하여 바벨론의 유다 지배는 하나님의 뜻이므로 바벨론에 항거하지 말고 항복할 것을 거듭하여 촉구하였습니다. 그러나 시드기야와 유다 백성들은 예레미야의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자신의 힘으로 예루살렘을 지켜낼 수 있다고 생각하였습니다. 특별히 그들에게는 믿을 만한 애굽이 있었기 때문에 애굽의 도움이 있는 한 그들은 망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하였습니다. 실제로 바벨론은 애굽 왕 호브라가 원군을 파견하자 예루살렘에 대한 포위를 풀고 일시 물러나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로 인하여 시드기야와 유다 백성들은 예루살렘을 지킬 수 있다는 신념을 더욱 확신하게 가질 수 있었고 바벨론에 항거하였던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예레미야는 너희가 갈대아인과 싸울지라도 승리하지 못하리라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대로 예루살렘은 시드기야와 유다 백성들의 기대와는 달리 바벨론 군대에 의해 함락되고 파괴되었습니다. 이는 인간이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고 거스르고 성공한 사람은 뜻을 따르지 않을 때 반드시 실패하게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성경의 인물 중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고 성공한 사람은 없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거스른 자는 한결같이 실패하였습니다. 선민을 끝없이 압제하려던 바로와 애굽 전역이 하나님께서 내리신 10가지 재앙으로 황폐화되고 곡성이 가득한 나라가 되었으며 마침내 그 군대가 홍해에 수장되는 사실을 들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온 우주와 역사의 주관자이십니다. 이 세상의 모든 일은 하나님의 뜻대로 진행됩니다. 하나님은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일은 사람의 뜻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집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진정 성공하고 형통하는 자로 살기를 원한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마땅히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의 뜻에 순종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매 순간 하나님의 뜻을 찾고 그 뜻에 순종해야 합니다. 이처럼 안전하고 가장 확실한 성공과 축복의 길은 없습니다. 참으로 진리의 말씀 앞에 순종함으로 주님과 동행하시는 귀한 성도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